난 500억 감성 맨유, 제로톱의 맨시티를 만났다. 맨더비는 제대로 이겨줘야 한다. 마침 상대도 한수를 원하는군. 좋아, 내가 한수 제대로 알려주지. 근데 웬걸 시작하자마자 퍼디의 어처구니 없는 실수. 시발 퇴장이라니. 한 골 먹히고 10명이 싸워야 한다. 역시 맨더비답군. 자, 이제 반격에 나서자. 우베컴의 크로스. 반니야, 발만 갖다 대면 돼. 홈런. 반니 너 죽고 싶어. 이번엔 스콜스로 크로스 올려보자. 긱스야, 발만 갖다 대면 돼. 이 잭스 새끼 똑바로 안 해. 이번에도 우베컴이 사이드 찢는다. 반니 뛰어, 반니 뛰어, 반니야 크로스 간다. 이번엔 한 골 넣자. 아, 진짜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난 상대의 놀림거리가 됐다. 결국 공격을 실패하니 또 실점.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반격에 나서자. 이번엔 베컴이 찔러주고 반니의 침투. 한 번 접고 니어 ZD 골. 잘했어 반니. 자, 이번엔 좌익스가 간다. 반니야 받아라. 오케이, 2대2 동점. 끝까지 가자. 이제 86분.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 베컴이 우측으로 와서 들어간다. 그렇다면 베컴의 오른발 ZD. Nice 역전. 이렇게 맨더비 승.